반갑습니다. 마인드TV 안상현입니다. 주식을 투자하는 분들 입장에서 주식에 대해서 정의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주식은 복권도 아니고 도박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오늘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는데요. 우선 복권이라는 개념을 살펴보니까 돈을 내고 추첨해서 당첨되는 형식의 게임이라고 하더군요. 복권. 돈을 내고 추첨을 해요. 그 중에서 운이 좋게 당첨이 되는 거죠. 도박이라는 개념은 내기를 하는 거죠. 주식도 도박처럼 한다면 앞으로 올라갈 것에 배팅할 것인가, 그러면 레버리지 2배, 3배 레버리지 이런 주식을 사죠. 올라갈 거에 배팅하는 거고, 나는 떨어질 거에 배팅한다. 그러면 인버스 주식을 사죠. 반대로 떨어질 때 수익을 내는 주식을 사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식을 복권의 개념으로 마치 그냥 몇 개 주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내가 잘 이렇게 사놓은 것 중에 하나가 운 좋게 당첨이 되는 이런 개념의 주식도 아니고, 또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예측해서 하는 도박도 아니고요. 주식이란 여러 가지 개념이 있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개념은 그 사업체를 소유한다 라는 겁니다. 주주가 된다라는 건 내가 그 사업을 내가 소유하는, 부분적으로 소유하는 거죠. 전체 주식 중에 아주 일부이니까 정말 작지만 사업체를 소유한다. 조금 더 다른 개념으로는 파트너가 된다. 내가 이제 주식을 샀다라는 건 투자를 한 거니까요. 자본금에 내 일부가 들어갔으니까 나도 작지만 사업의 파트너가 된다. 이제 이런 개념이죠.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주식을 바라보는 관점이 차이가 날 겁니다. 지금 피터 린치 같은 경우 주식에 대해서는 복권이 아니라 사업체에 대한 부분적 소유권이다. 이제 피터 린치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워런 버핏은 사업이 잘 되면 주가는 자동적으로 오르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결국 두 사람의 의견을 모아보면 회사를 잘 골라서 그 회사가 잘 되기만 기다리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 사업체를 소유하는 거니까요. 우리가 만약에 지금 새로운 사업을 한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러면 그 새로운 사업을 얼마나 우리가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확인해 볼 거잖아요. 주변 시장도 조사하고, 또 경쟁 업체들은 많지 않은지, 그리고 고객의 유입은 잘 이루어질 건지, 임대료는 적정한지, 뭐 직원은 또 어떻게 뽑을지, 우리가 사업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렇게 쉽게 그 사업을 결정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선택할 때에도 내가 사업을 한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면 조금 더 신중하게, 그리고 주식을 바라보는 관점이 이 사업을 운영하는 사업가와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면 조금 더 성공 가능성을 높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시장에 대해서 예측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늘 궁금하거든요. 계속 잘 나갈지 어떻게 될지. 근데 그런 뭐 예측이라고 하기보다는 그 시장에 대한 공부는 필요하죠. 지금 전기차, 차이나전기차 저도 이제 투자하고 있는데요. 일부. 지금 수익이 좋잖아요. 여기다 왜 투자를 우리가 할까요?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커질 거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것이죠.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왜 투자를 할까요? 앞으로 반도체 시장이 계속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시장 자체에 대해서 좋아진다 나빠진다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투자하는 이 산업, 이 사업이 앞으로 잘 될 것이냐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죠. 물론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 내가 전기차가 잘 된다라고 이제 예측을 해요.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좋아진다. 그러면 이제 고민을 해야죠. 어떤 주식을 살까? 만약에 한 회사를 꼭 사야 한다 라면 그 고민이 더 크고 깊어질 것 같아요. 그 한 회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지금 현재는 테슬라가 1등인데 그럼 앞으로도 테슬라가 1등일 것이냐? 뭐 이런 테슬라에 대한 전반적인 공부를 해야 확신이 더 생기겠죠. 그런데 그렇게 한 회사마다 공부하는 것이 어렵다면 뭐 저처럼 ETF를 사는 겁니다. ETF도 전기차 관련해서 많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관련 ETF도 있고, 그리고 그냥 전기차 완성차를 생산하는 그런 ETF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를 골라서 이제 그런 앞으로의 리스크를 좀 줄이는 거죠.
근데 호황, 앞으로 뭐 호황이 될지 불황이 될지 그걸 잘 예측한다 하더라도 또 이제 어떤 종목을 살지가 또 고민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그 고민을 조금 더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이제 ETF가 되는 거죠. 특정 한 회사를 사는 것보다 이렇게 묶음으로 작게는 10개 회사, 많게는 500개 회사 이렇게 묶어서 사면 그만큼 리스크를 우리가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또 이렇게 가만히 또 예측을 해보는 거죠. 항공산업 이런 것들을 이제 코로나가 많이 이제 잠잠해지면 여행이나 항공 이런 쪽이 더 발달하겠지? 그러면 그쪽 관련해서 어떤 종목을 사면 좋을까? 이렇게 접근해보고, 저 같은 경우 이제 메인으로 제가 투자하는 것 외에 그냥 서브로 재미삼아 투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명품 ETF예요. 하나로 럭셔리 ETF, 이것은 앞으로 이제 시장이 계속해서 더 좋아지면 명품 관련된 브랜드들의 가치가 그만큼 또 더 상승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전부터 조금씩 사놓은 게 있는데요. 지금 최근에 보니까 한 11%, 12% 이렇게 좀 상승을 했더라고요. 이제 이런 종목들 살 때에도 그냥 내가 뭐 나는 뭐 에르메스 뭐 이런 거, 샤넬 이렇게 한 종목을 사겠다라는 것보다는 ETF로 몇 개 묶어 가지고 또 이 회사가 잘 될 수도 있고 저 회사가 잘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잘 나가는 회사들만 모아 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는 방식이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주식들입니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많이 들었던 이름이죠. S&P500, 나스닥100, 필라델피아반도체나스닥, 미국테크top10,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그리고 재미삼아 하는 몇 가지 또 다른 주식들이 조금 있습니다. 앞으로 반도체가 잘 될지, 이 기술 관련된 회사들이 잘 될지, 빅테크 기업에 잘 될지, 삼성전자가 앞으로 잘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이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이다를 공부를 해서 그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우리가 투자 선택을 하는 거죠. 한 종목을 할지, 한 회사를 할지, 아니면 묶어서 할지, 이런 것들도 스스로 선택을 해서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투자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복권 당첨도 아니에요. 이 중에서 뭐 하나가 잘 운 좋게 뭐가 당첨이 되는 그런 개념도 아니고, 앞으로의 시장성을 보고 투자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도박도 아닙니다. 올라갈지 떨어질지 이런 걸 예측해서 내가 거기에 배팅하는 그런 방식도 아니에요. 세계 최고의 기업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열심히 성장할 것이다 라는 그 사업에 대한 가능성, 내가 사업체를 소유한다라는 그 소유주, 사업가로서의 접근법이라고 보시면 주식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뭐 오전에는 좀 비가 내리는 것 같다가 지금은 또 오후가 되면서 바짝 개고 햇살이 아주 그냥 뜨겁네요. 늘 건강 주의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